나는 아침을 맞이하고.
나는 새로운 나를 설계하고.
나는 사람을 마주하고.
그리고 나는 무언가에 열광한다.
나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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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우리는. 우리는 팀의 조합원이 되어 팀을 맞이하고.
우리는 전략 전술가가 되어 팀의 승리를 설계하고.
우리는 팀의 코치가 되어 선수들을 마주하고.
그리고 우리는 청주CITY FC에 열광하는 팬이 된다.
나로 시작해
우리가 될 수 있도록.
Me with me. 모여서 우리가 된 것이 아니다.
우리이기에 모인 것이다.
사회적 협동조합 축구클럽 청주CITY FC.